I'm, I'm just one.
Where are you from?
Oh, Korea.
Okay, thank you. Fifteen to thirty minutes. You can scan Q R code for Thank you.
Yeah, thank you. 십오 분에서 한 삼십 분 정도 걸린다는데 딘타이펑 제가 먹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하세요.
예.
어, 큐알코드로 온라인 주문하시면
아, 네네. 네. 네, 지금 들어왔는데 지금 여기 큐알코드로 좀 주문을 하면 된다고 하네요. Thank you. Yeah. 샤오롱바오. 어, 아침에 먹었던 우육탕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우육탕이 빨갛네. 산라탕. 산라탕은 두부와 목이버섯을 넣었다고 하는데 소자 하나, 그리고 공심채 볶음, 제로콜라도 하나 시켜야지. 음, 이렇게 한 네 개 정도만 시킬게요. 하나만 더 시키자. 트러플. 쏘리, 야, 죄송합니다. 쏘리. 네, 샤오롱바오를 먹는 방법이 이렇게 지금 생강만 나온 접시에다가 간장이랑 식초랑 한 삼 대 일 정도로 샤오롱바오 안에 있는 육수를 그대로 먹는 그런 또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그 다음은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딘타이펑의 샤오롱바오는 맛이 어떨지. 예. 예. Thank you. 이렇게 지금 음식은 다 나왔는데 산라탕은 음, 제가 알고 있던 그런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죽 같은 그런 느낌인데, 나 송림버섯 샤오롱바오. 음, 아, 이거 육수가 딱 먹는 순간 그 트러플 향이 딱 퍼져요. 트러플을 싫어하는 분도 있겠지만 살짝 들어갔거든요. 아, 이 친구 진짜 추천해준 거 진짜 되게 이거를 다섯 개 먹는 것보다 저는, 저는 요거 다섯 개 먹는 거 추천해요. 이렇게 딘타이펑 샤오롱바오랑 또 산라탕이라는 거를 또 먹어봤는데요. 고르실 때 저는 개인적으로 샤오롱바오 말고 송림버섯 그걸 조금 추천드립니다. 트러플이 마지막에 한번 싹 정리를 한다는 느낌이랄까요? 샤오롱바오 다섯 개짜리 하나, 그리고 한 개짜리도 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송림버섯 하나를 좀 추천드리고요. 산라탕이라는 거는 아, 글쎄요. 처음에 먹었을 때는 약간 신라면 버전 정도였는데 밑에 바닥에 깔려 있었는지 약간 시큼한, 약간 시큼한 그런 게 있어서 조금 마지막 비울 때는 조금 개인적으로는 아쉽다. 그래도 뭐 요렇게 우육면 말고 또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딘타이펑은 워낙 유명한 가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한국어 메뉴는 기본적이고, 심지어 아까 전에 조금 추가적인 거나 변경사항 생겼을 때는 스태프들이 다 계셔서 뭐 주문하는 데 있어서 뭐 불편한 거는 전혀 못 느끼실 것 같습니다. 꼭 잊지 말으셔야 되는 거는 딘타이펑 본점을 가시면 배달이랑 포장밖에 안 된다. 제가 나올 때쯤 시간이 한 다섯 시 반이거든요. 이제 좀 식사 시간이 다 돼가다 보니까 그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요. 식사 시간하고 뭐 여행 스케줄하고 조금 조절하시면서 다니시면은 조금 여유롭게 시간을 많이 허비하지 않고 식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식사도 끝났겠다. 디저트는 조금 먹어봐야겠죠? 네. 여기에서 또 먹거리가 그렇게 유명한 거리다 보니까 여기서 간단하게 디저트 망고 빙수를 한번 좀 먹어볼까 합니다. 여기 스무디 하우스가 이제 빙수를 파는 데고요. This one.
And this mango is frozen, not fresh, okay?
Yeah. Okay. 타피오카 망고 빙수를 샀는데요. 여기 안에는 우와, 이게 푸딩인가 봐. 역시 대만에서 먹는 망고는 뭔가 좀 맛이 다른 것 같아요. 예, 또 제가 또 빙수에 약간 좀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맛이 크게 변할 수는 없어요, 사실. 연유를 넣냐 안 넣냐 그 차이인데. 음, 예, 타피오카 망고 아이스크림. 그 올라가는 그 데코레이션이 어떻게 잘 갖춰지냐, 그리고 잘 예쁘게 올라오냐에 따라서 나머지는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섞어버리면 다 똑같아.
マンゴー食べる？半分ずつしようか。なあ、何がいい？もうマンゴー尽くしでいく？
찬 거를 갑자기 먹으니까 머리가 띵해.
용산사를 가는 길인데 약간 타이페이의 종묘, 네, 할배랜드라고 하죠. 다 장기두고. 아, 왜 또 나오면 또 군사 안 나오는데 또 잘 나오다가. 용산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가 일단 뭐 타이페이에서 가장 오래된 사찰이라는 건 맞고, 뭐 타이페이도 사실 어제 보셨겠지만 그 되게 침략을 많이 당했어요. 네덜란드도 그렇고 많은 침략을 당했는데, 그렇게 수많은 침략에도 불구하고 이 관세음보살은 파괴되지 않고 멀쩡하게 남아있다. 그럼 이게 정말 종교의 힘인가? 라는 생각도 들긴 드는데, 뭐 낮에 와서 이렇게 사찰도 보면 이렇게 이렇게 사찰을 보면 좋겠지만 밤에 또 보는 게 또 이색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기 아저씨처럼 이렇게 기도를 하시는데, 저 역시도 건강과 안녕을 좀 기원하도록 이렇게 이렇게 또 아유 손이 안 되네. 안녕을 또 기원하고 모두가 또 건강해서 또 이천이십사 년도도 잘 맞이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십, 이십사 년도에도 또 좋은 일이 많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저 역시도 이십사 년도까지 일단 열심히 하고 이십사 년도에서도 또 새로운 나라를 만약에 간다고 하면은 더 건강한 모습으로, 더 재밌는 모습으로 또 그렇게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여기 용산사 쪽에도 사람이 많습니다. 정말 뭔가 정말 뭔가 밤인데도 뭔가 되게 화려하네. 음, 갈게요. 엄수. 여기서는 엄수 배워. 리모사 건강세기. 이거 티엠아이인데 제가 좀 마음이 야-, 많이 약해졌어요. 그래서 좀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은 것도 있고 좀 위로받고 싶은 것도 있는데, 제가 마음이 약해지다 보니까 한 번쯤은 안 좋은 생각도 막 좀 들 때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이번 여행을 떠난 것도 사실 그런 것 때문에 좀 안 좋은 생각도 그러려고 하는데, 마침 또 이렇게 좋은 인연도 나타나기도 했고, 저에게는 지금 가장 큰 걱정은 건강이에요. 사실 간단하죠. 근데 제 건강도 그렇겠지만 제가 가장 가까운 사람이 조금 건강을 좀 빨리 되찾아서 행복했으면 좋겠고, 저를 사랑해주시는 또 저를 잘 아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항상 행복하고 좀 건강하게 지내셔서 우리 좋은 거를 같이 좀 나눴으면 좋겠어요. 음, 안에 관세음보살 기도하는 모습들을 보면은 이 표현이 맞나 모르겠어요. 되게 막 엄청 강렬하게 기도를 한다고 해야 되나요? 바라시는 거나 기도하시는 게 잘 됐으면 좋겠고요. 저녁에 기도를 하는 모습들이 모두 염원을 바라는 거다 보니까 그 모습이 마치 좀 저에게는 되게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Dennis!
Yeah.
Thank you.
Yeah, thank you. 이게 삼미식당에 와가지고 식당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줄이 보통 줄이 아니에요. 한국 관광객분들이 너무 알려져 있다 보니까 한 사십 분, 오십 분? 간단하게 좀 먹을 거 위주였기 때문에. 삼미식당은 특징이 뭐냐면 연어를 좋아하시는 분 일단 집중해 주세요. 연어가 진짜 크대요. 그리고 가성비가 좋습니다 라고 하는데, 일단 가격이 어떻게 되냐면 어, 연어 뱃살 세 개가 삼백, 그리고 연어 초밥이 삼백오십인가 그렇더라고요. 아까 제가 다 계산하니까 육백오십 정도 나왔는데 가성비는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일단 맛이 정말 중요하기도 하고 어, 내용물도 중요하다 보니까 그 위주로 좀 먹으려고 하는데 밝은 곳으로 이동해서 먹는 걸로 하고, 아, 야시장을 제가 가려고 했는데 사실 삼미식당을 좀 바꿨어요. 어떻게 야시장을 가는 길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북적거리는 거 보고 그 친구한테 카톡을 보내봤어요. 여기가 뭐 하는 데냐 하니까 삼미식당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한번 뭐 있나 한번 찾아보다가 삼미식당이 유명하다 해서, 제가 또 연어를 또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냥 한번 일정 맞으면 가봐야지 했는데 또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또 찾아오게 됐네요. 우연의 일치로. 아, 그래서 좀 밝은 곳으로 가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휴. 어, 계산하면서 바꿔보려고. 아, 여기가 이제 시먼딩이라고 어떤 느낌이냐면 되게 번화한 느낌 한복판인데 이렇게 버스킹 하는 데도 있고 되게 도시가 깨끗해요. 저는 이제 그 숙소로 좀 돌아가서 삼미식당에서 산 그 초밥이랑 연어를 좀 먹으면서 하루를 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지? 강아지는 왜 저게 왜 갇혀 있는 거야? 타이페이 패밀리마트는 뭐가 팔까요? 제육고기랑 어... 제가 찾는 거는 일팔생 맥주를 찾고 있어요. 일팔생 맥주, 일팔생 맥주, 일팔생 맥주. 음. 이건 연어 뱃살이라는 건데 이 신선한 거 보이세요? 음. 아, 연어가 이렇게 녹을 수도 있구나 라는 걸 처음 느끼. 비린내 전혀 안 나고 맛이 깡패다. 미쳤어요. 찍어서 줄이 어마어마하네요. 먹, 먹을 수 있으려나? 지금 나오는 걸 보니 막 제 숙소 앞인데 오늘 하루도 되게 유익하고 좀 다양한 것들을 많이 경험할 수 있어서 시간이었습니다.